어휴, 다들 야심한 밤에 배는 왜 이렇게 꼬르륵거리는 걸까요? 오늘은 그 얄미운 야식의 유혹을 못 이기는 여러분들을 위해 진짜 꿀조합들을 알려줄게. 잠들기 전 딱 한 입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마성의 야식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먼저 2025년 최신 트렌드 다이어터들을 위한 야식부터 소개할게. 밤에 먹어도 다음날 붓기 걱정 없는 꿀템들이랄까? 첫 번째는 곤약 젤리. 이거 진짜 혁명이야. 칼로리는 거의 없는데 포만감은 킹왕짱. 다양한 맛으로 질릴 틈도 없다니까. 이슬림 닥터리브 곤약 젤리 완전 추천. 두 번째는 닭가슴살 스낵. 에이, 닭가슴살? 이라고 생각하면 오산. 칩 형태로 나와서 완전 맛있어. 단백질 빵빵하게 채워주면서 칼로리 부담은 팍 줄였지. 랭킹닭컴이랑 허닭 스낵 꼭 먹어봐. 후회 안 할 거야. 세 번째는 오트밀 컵죽. 따뜻하게 속을 달래주는 게 킬링 포인트야. 밤에 따뜻한 거 먹으면 잠도 솔솔 온다잖아. 오트밀이 식이섬유도 많고 혈당도 천천히 올려줘서 맘 놓고 먹을 수 있지. 켈로그랑 베러오트 컵죽 강추. 자, 이번엔 편의점 야식 트렌드를 알아볼까? 2025년에는 편의점이 배달 플랫폼이랑 손잡고 야식 메뉴를 엄청 강화하고 있대. 특히 치킨, 족발 같은 메뉴들이 핫하다는 소문이. 그리고 가격은 그대로인데 양은 1.5배로 늘린 압도적 플러스 간편식도 인기래. 가성비 최고. 마지막으로 마포구 주민들은 좋겠다. 이영자, 박준면 님이 극찬한 양념 돼지갈비 맛집이 있대. 숯불에 구워 먹으면 어릴 때 먹던 그 맛 그대로. 게다가 반찬도 푸짐하고 비빔냉면까지 서비스래. 늦은 밤 푸짐하게 먹고 싶을 때 딱이지. 아, 그리고 택시기사님들이 인정한 우동 맛집도 있어. 새벽 3시까지 한다니까 야식으로 딱이지. 8년 연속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설렁탕 맛집도 빼놓을 수 없지. 뜨끈한 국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얼마나 행복하게요. 자, 어때? 오늘 내가 소개해준 야식 꿀조합들. 당장 편의점으로 달려가고 싶지 않아? 오늘 밤 너무 참지 말고 딱 한 입만 먹고 행복하게 잠들자. 그리고 내일 아침은 활기차게 시작하는 거야. 잊지 말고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